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 밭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은 무엇이 중요한가입니다. 오늘 말씀은 칠칠절과 나팔절에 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칠칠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 하나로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사실 보리를 연상하게 하는 맥추절은 잘못된 표현이기도 한데요. 이때는 보리 추수기가 아닌 밀 추수기이기 때문입니다. 여하튼 밀이든 보리든 상관없이 수확한 곡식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드린다는 개념의 절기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칠칠절의 또 다른 이름은 오순절인데요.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이 되는 날이어서 오순절로 불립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날이라 성령 강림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순절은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 무교절로부터 사십구 일을 셈하게 되는데요. 유월절과 무교절에는 하루의 간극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 시에 죽음의 천사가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그 재앙이 일어났을 때 행장을 꾸리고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발라서 죽음을 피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대력 일월에 해당하는 니산월 열나흔 날, 해가 지고 난 다음부터 시작이 되지요. 무교절은 그 다음 날입니다. 이 개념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요. 예수께서는 유월절 예비일, 즉 금요일인 안식일 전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요. 아, 유월절 당일인 십사 일, 즉 토요일인 안식일을 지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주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는 그 시간을 예수께서는 죽음 가운데 계셨고요. 무교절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부활의 사건을 보이셨죠. 그리고 오십 일이 지난 날 성령께서 강림하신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신학적 개념을 가지고 있는 절기죠. 그 다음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나팔절은요, 히브리 민간 달력의 일월이자 유대력으로는 칠월에 해당하는 티슈리의 첫날의 절기입니다. 조금 헷갈리시죠? 유대력으로는 칠월의 첫날이지만 사실상 이날이 새해의 첫날로 어, 인식이 됩니다. 히브리 민간 달력으로 일월 일일이거든요. 이 절기는 로슈 하샤나라고 부르면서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날로 구전되어 왔습니다. 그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나팔을 길게 부르며 대속죄일과 초막절을 준비하는 절기이죠. 칠칠절은 수확을, 나팔절은 새해를 알리는 절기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먼저 칠칠절을 이야기하겠는데요. 이 칠칠절에는 수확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성령께서 임재하신 이 중요한 날에 상당히 중요한 한 가지 개념이 오늘 본문 가운데 또 담겨 있습니다. 바로 이십이 절인데요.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어떤 목사님께서는 계산을 해보셨다 그래요. 그러자 놀라운 수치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대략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십일조가 십 퍼센트인데 반해서 이웃을 돕는 것이 이십 퍼센트. 어, 이 정도라는 거는요, 상당히 놀라운 이야기죠. 이런 겁니다. 너희가 나를 전능자로 여기고 나의 풍성함으로 너희가 여유 있는 삶이 되었으면 이웃에게 베푸는 삶을 사는데 나에게 드리는 예물보다 더 많은 예물, 그것을 이웃을 위해서 남겨둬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오늘 나눈 칠칠절과 나팔절은요, 구원과 창조를 다루고 있는 상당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런데 그 절기 사이에 있는 본문이 참 이채롭지 않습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라는 것이지요. 창조와 구원 사이에 사랑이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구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을 기념하는 것도 중요하고 매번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수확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나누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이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요즘 저는 한 목사님의 지적이 마음에 많이 남아요. 십만 명이 모이는 집회는 해도 십만 명이 모여서 쓰레기를 치우는 무브먼트는 없다. 오히려 집회가 끝나고 나면 쓰레기만 가득해서 예수님이 쓸데없이 욕을 먹는 경우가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제 마음에 남습니다. 예배도 중요하고 절기도 중요한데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본이 되며 성품이 예수를 닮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매일 기도하고 예배하는 삶을 가진 사람이요, 삶 가운데 예수가 드러나지 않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말로 상처 주고 행동으로 상처 주고 세상 사람보다 더 예의가 없고 못된 일을 저지른다면요, 그건 예수의 사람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 늘 고민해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참된 예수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그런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이웃에게 사랑의 근본을 보이는 저와 더사랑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